홍창기 연탄 날려 홍창기, 홍창기 연탄 날려버려라. 20대의 방망이, 20대의 홈런! 까마귀가 오해원입니다. 오늘의 알바는 바로 야구장 치어리더입니다. 오늘은 아주 빅매치가 있다고 해서 제가 와봤는데요. 까마귀가 울고 비가 옵니다. 오늘 할 수 있을까요? 안 하겠죠? 못 하겠죠?
아직 할 수도 있어요.
비 예보가 뜨면 치어리더 선생님들은 안 할 걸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나?
참고로 알바 못하면 돈 못 줘요.
어? 저 이것 때문에 샵도 갔다 왔는데요? 저 오늘 심지어 오늘 염색도 하고 왔어요. 새벽 5시 넘 전에 일어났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LG 트윈스 치어리더 팀장 차영현이고요.
선배라고 불러주세요.
네, 좋아요. 저희가 저번에 뵀었는데요. 한번 열심히 연습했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어떻게 다 연습하셨는데.
그러게요. 어떡해. 진짜 아쉽다.
별로 안 아쉬워 보이는데.
너무 아쉬우니까 지금 한번 해볼까요?
아, 지금요? <laughs> 여기서요?
너무 아쉬워하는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우정의 MG. 조금 쉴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요번에 연습을 하면서 그 무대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찾아봤어요. 단상이 하얀색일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햇빛이 바로 이렇게 오잖아요. 땀 안 나세요?
얼굴에 진짜 소금이 껴요.
얼굴에 소금 껴요? 하얗게? 버진 비듯이?
그래서 이게 혀 이렇게 하면 이게 짜요, 짜요.
저 진짜 궁금한 거 여쭤봐도 돼요?
네.
야구 선수분들이랑 또 친한가요? 아, 알겠어요.
잘려요, 잘려요.
아, 진짜요?
잘리는 것보다 혼나요.
왜요? 혼나신 적이 있나요, 혹시?
사내 연애가 되세요, 그러면?
<laughs>
옛날에는 아육대를 통해서 막 쪽지를 통해서 막 주고받는다 했는데
그런 거 전혀 안 돼요. 저희 다 땀과 피곤에 떨어서 기다리다가
챌린지 찍을 때는요?
챌린지 찍을 때는 저희가 시간이 없어요. 왜냐면 바로 생방 가야 되고 바로 사녹 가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한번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아, 예. 찍고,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갑니다. 진짜예요. 네, 정말입니다. 진짜 정말입니다. 네, 오늘 우천 취소가 될 것 같은가요?
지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취소 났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우천 취소가 된 날이 좋다. 원래대로 일하고 딱 돈 받고 가는 게 좋다.
온 김에 하고 가는 게 훨씬 좋죠.
온 김에 하는 게 좋죠.
전 야구장에서 집이 5분 거리라서 취소되면 그냥 집 가서 씻고 바로 자면 되거든요.
근데 돈을 못 받잖아요.
아, 그냥 오늘 되게 나들이 나왔다 생각하고 난 럭키 이서 약간 이런.
이서적 사고 약간 이렇게.
이서적.
그럼 해원님은 워크돌로 촬영해서 그냥 그대로 하시는 게 나아요?
네.
이렇게 취소돼서 돈을 안 버시는 게 나아요?
당연히 워크돌 촬영하면서 돈 버는 거죠.
가식을 빼고
가끔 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천 취소 특집 워크돌의 해원입니다. 피디님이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해서 지금 이동 중입니다. 워크돌을 하다 보니 이런 경험도 하네요. 소고기 원합니다. 우천 취소 꽤나 괜찮은 거였네요. 헉! 저 베이가 한 3일 전에 요아정 먹고 싶다고 진짜 그랬어요. 이거 진심이에요. 방송 아니고 진심이에요. 근데 미안해 베이야, 나만 먹을게. 그럼 저희 이번 거 그거 어떻게 해요? 분량?
먹방으로 때워.
아, 먹방 어때요? 먹방 구도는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
다 먹었어요?
냉.
이제 알바 해야 되니까 사장님 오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혹시?
네, 사장이에요.
근데 저 지금 쉬러 온 거라서 지금 사실.
아, 저 알바하러 오신다고 들었는데?
<laughs> 아니, 그럼 우천 취소까지 대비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진짜 죄송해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제가 카페 알바를 한번 해봤는데 손 재주가 진짜 없어서 이렇게 멋들어지게 토핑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럼 괜찮아요. 제가 물리치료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여기서 일을 하시려면 과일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셔야 돼요. 어떤 과일이 좋은 상태인지. 자몽 같은 것도 요즘에 다비치 강민경 가수님이 드셔가지고 이거 진짜 거의 하루에 한 박스 이상 쓰거든요.
네.
자몽이나 오렌지는 사실 두들겨 맞으면 더 맛있어.
아, 그래요?
그죠? 이런 과일은 네. 그래가지고 이건 망고.
망고, 저 망고 진짜 좋아해요. 망고 진짜. 망고 자를 때 갈비 남겨요?
갈비 빼죠. 갈비.
그럼 갈비는 먹어도 돼요? <laughs> 저 망고 진짜 좋아하는데.
드시면 안 돼요, 가게에서는.
아, 그래요?
네, 오픈 키친이어가지고 뒤에서 엄청 잘 보여서 저도 먹을 때 몰래 살짝 이렇게 먹방 이렇게 뒤에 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아.
근데 먹으면 안 돼요. 바나나는
근데 먹으면 안 돼요?
될 수 있게 하시면 되는데 파인애플도 어쨌든 과일이니까 잘 익은 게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스폰지밥. 네. 그쵸, 그쵸.
근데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이거는 어디 가서 알 수 없는 정보. 이 가운데 정도 잎을 이렇게 들었을 때 잘 빠지는 거 있죠?
어!
이게 잘 익은 거예요. 이거를
미쳤다. 이런 걸 어디서 배우셨어요? 본사에서 혹시 내려오나요? 파인애플이 잘 익은 것은 가운데 이파리를 한번 똑.
아니요. 제가 멕시코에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 과일 장사 아저씨가 가르쳐줬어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아시는 거예요? 헉, 어머.
중요한 게 얼만큼 크기로 썰어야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네.
중요한 건 한 입 크기.
한 입 크기.
이 정도면은 좀 어느 정도 아이스크림 한 숟가락이랑 먹었을 때 좋을까?
아, 한 숟가락이랑. 어? 아, 이게 이 생각에 이건 망했어.
이게 이제 해원 씨가 아니고 진짜 알바생들이 와서 이렇게 하셨으면 이렇게 잘린 거 먹고 싶어요?
네.
제가 이렇게 물어봤을 거예요.
혹시 알바가 이렇게 하면 며칠 정도 지켜보다 자르시나요?
잘라본 적은 없고 좀 기다려주는 편이긴 한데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짜요? 혹시 먼저 나가는 타입인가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토핑을 할 건데 만들어보고 싶은 토핑을 마음대로 추가해서 만드셔도 돼요.
네. 이거 진짜 맛있잖아요. 이거 뭔지 아시죠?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 요거트에 들어가는 초코링.
진짜 맛있어요. 저도 여기 맨날 이렇게 떨어진 거 맨날 이렇게 주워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어머머머머머! 다섯. 와, 난리 났다. 됐다! 저 이제 벌집꿀 넣어야 돼요. 꿀벌집?
벌집꿀
벌집꿀? <laughs> 뭐지?
그대로 벌집을 들어서 올려서 쓰는 거라서 안에 막 벌이나 이런 거 종종 있어요.
벌!
벌.
벌이 있어요.
네, 벌도 있어요.
벌! 아, 벌!
이렇게 벌 때문에 컴플레인 많이 들어와서 최대한 다 빼고 나와요.
애깅이네.
<laughs> 꿀은 보통 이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두께로 잘라가지고 나가시면 되거든요. 중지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 중지 정도로 <laughs> 생각하시면 되고 이쪽으로 하는 게 좋아, 모양이.
아, 단면 예쁜 쪽으로.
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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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플이세요?
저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는 누나요. 네, 맞아요.
아는 누나예요? 그럼 여기 뭐 신촌 뭐 하러 오셨어요?
방탈출.
잠깐만. <laughs> 잠깐만. 황금 같은 빨간 날에 아는 누나랑 방탈출을 한다? 언제 고백하실 거예요? <laughs> 방금 2인분 시키셨잖아요. 네. 스푼 하나만 드려도 괜찮은 사이 맞으시죠? 네. 빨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시고 가세요.
포장할 거.
포장이에요?
네.
커플티 입으셨네요.
네, 저희.
아, 진짜요? 커플이에요?
아니, 친구끼리 하고 있어요.
클라이밍 동호회세요? 크루.
예.
아,
운동하다가 당 떨어져서 왔어요.
그러면 이거 먹고 또 다시 가실 거예요?
네, 다시 가서 한 4시간 또 해야죠.
4시간?
4 hours.
Wow. Why? 왜 Children's Day에 굳이 4 hours 클라이밍을 하시는 거예요?
Yes, we have to rest a lot of time to climb up there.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포장 용기에 나갈 때는 얼어 있는지 꼭 확인 여러 번 하셔야 돼요. 모양이 예쁘게
아, 두 개씩 이렇게 해서 한 번 고객님 나왔습니다.
하셔서 체크를 꼭 하셔야 돼요.
어머, 계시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럼 두 분이서 커플이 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학생이세요?
다 고등학생.
고등학생이에요? 그러면 혹시 10대들이 가장 좋아하는 디저트가
근데 요즘 좀 뜨고 있는 데가 요아정이어서. 근데 탕후루는 요즘에 유행이 좀 지나가지고.
지났어요?
네, 지났어요.
<laughs> 여기 넣어야겠다.
근데 이런 부분은 벌이 있는지 진짜 잘 보셔야 돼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검정색 부분에 진짜 벌이 있는 거예요.
네네네.
파서 빼야 돼요.
아, 진짜 모르겠다.
벌이 있어요.
혹시 벌 좋아해요? 그럼 죽은 애들로 혹시 단백질 섭취하는 거 좋아해요? 어머나, 어머나, 감사합니다. 혹시 사장님은 요아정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처음에 요아정 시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일주일 내내 계속 먹다가 아, 해야겠다.
어머, 혹시 공개 가능하신 부분이 있을까요? 뭐 하루 매출이나 아니면 월 매출이나?
하루 매출? 평균 한 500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하루에 500 이상?
매일매일 꾸준히 하면 한 그래도 억대로 하지 않을까.
한 달에요?
아, 근데 이런 거 안 나갔으면 좋겠어.
1억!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아, 왜요?
다른 사람들이 안 했으면 좋겠거든.
주변 사람
아, 다른 사람들이 안 했으면 좋겠거든.
혼자만 벌려고, 혼자만 벌려고.
저도 물어봐도 되나요? 물어봐도 돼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근데 아이돌랑 돈 많이 벌어요?
그냥 적당히.
아니, 왜냐면 제가 옛날에 배우도 하고 싶었어요.
네. 네.
20대 때.
아, 근데 누구 닮았다는 소리 들으시죠? 약간 누구 닮은 사람 전 딱 떠올랐거든요.
그 런닝맨.
전소민님.
네.
맞죠? 그쵸?
네, 많이 들었어, 그 소리. 근데 난 솔직히 내가 낫다 생각해. 아니, 왜냐면 난 아줌마, 애 낳은 아줌마니까.
두 분 다 완전 필수미.
아, 여기 안 나가니까 그냥 뭐 내 맘대로 하는 거지 말.
안 나가는 거예요? 나갈 것 같은데? <laughs> 나갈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생, 여기 주변 학생이세요?
아, 대학원.
대학원생이세요? 무슨
로스쿨.
와. 지망하시는 로펌이 있나요? 아, 김현장.
김앤장 이런 데도 있고 뭐 세종 이런 데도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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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제가 찾아뵐 일이 꼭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멀리서 응원을 하는 걸로.
아, 멀리서만, 그쵸?
<laughs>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벌. 혹시 꿀벌집에 벌이 들어가 있으면 고소하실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어? 어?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해드릴까요?
네, 추천을 좀 받고 싶어서
아, 추천이요? 혹시 제가 걸로 가도 될까요?
아, 진짜요? 이거 혹시 강민겨 셋이라는 건 뭔지 아세요?
참고로 이게 선배님이 추천하신 조합이에요. 비공식 오해원 세트도 있어요.
진짜요?
네.
저 비공식 5연 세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요?
네.
망고에다가 벌집꿀, 치즈케이크 큐브, 그릭 요거트 콘플레이크, 그래놀라.
그래놀라.
네, 끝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습니다. Go!
오케이.
Go!
두두두두. 막내야, 주문 들어왔다. 네.
망고 많이 드세요.
망고 말이요? 네.
저 사실 워크돌도 챙겨보고 하거든요.
진짜요? 혹시 그럼 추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알바 할 만한 거요.
알바 처음 했을 때 인사 많이 하셨잖아요. 한 100몇 개.
네.
저 항공사 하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머나.
항공사.
항공사?
네, 항공사 해가지고 딱 제복 갖춰 입어가지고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가 손님만을 위해서 스포일러 한번, 큰 스포일러거든요?
네.
워크돌 다음 다음 촬영 때 승무원을 합니다. 날아볼까?
수고했어요.
끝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45,000, 6,000, 7,000, 8,000, 48,000원.
저 시급 12,000원으로 4시간 일했어요.
어? 12,000원이요? 높다.
요아정 맛있죠?
맛있어요. 저 요즘에 그런 디저트류를 안 먹다가 공복에 그 당을 때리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오늘 알바 사찬 점수 4.5점.
오, 왜 0.5점 깎였어요?
최고점입니다. 네. 일단 제가 아이스크림 너무 못 짜요. 그걸 연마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죄송해서 0.5점을 깎았습니다. 뭔가 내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워크돌 우천 취소 특집, 우천 취소로 사행시 해보겠습니다. 우! 우리 워크돌 이제 1,000만 원 받을 때 됐습니다. 치! 취소는 없습니다, 지은 대표님. 소! 소박하잖아요, 대표님한텐.
1,000만 원 받으면 뭐 할 거예요?
호캉스 갈 거예요.
어느 나라로?
한국. <laughs> 자, 여러분, 저희 워크돌의 첫 번째 편, 공사장 알바 편이 지금 이제 300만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조금만 더 봐주시면 이제 저희가 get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요아정 사러 갑시다.
오케이! 베이야! 피디님이 쏜다! 갑시다! 망고, 벌집꿀, 치즈케이크 큐브, 그래놀라, 바나나, 초코링, 초코시럽 32,500원. 좋아, 따따따따 좋아. 베이야, 피디님이 flex 해주셨다, 야. 네가 노래 부르던 요거트.
제 배이 최애.
아, 진짜요? 잠깐만. 내가 이렇게 버젓이 있는데 베이 최애라고요? 자, 감독님부터 여쭤볼게요. 엔믹스 최애 누구십니까? 베이? 베이? 잠시만, 다시 여쭤볼게요. 누가 최애시라고요?
오.
베이요?